제가 잠시 OX 퀴즈 한번 해볼까요? 변호사 시험을 보면서 시험장에서 도시락을 총 2번 먹는다. O일까요? X일까요? 이거 로스쿨 다니시는 분들은 너무 쉬운데 잘 모르겠네요. 정답률이 얼마나 나올까? 도시락 2번 먹어요. 이렇게 좀 떨리네. 오랜만에 이거 찍는 거라서. <laughs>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타누나입니다. 오늘은 지금, 안녕하세요. 오탈누나입니다. 지금 제가 변호사시험 D31을 맞이해서 변호사시험 먹방을 준비했어요. 이게 시험 때 되면 보통 학교에서 도시락을 같이 단체로 시켜 먹거든요. 근데 학교마다 약간 도시락 종류가 다르긴 한데 제일 보편적으로 먹는 게 본도시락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변호사시험 몇 번씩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변호사시험 몇 번씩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처음 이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여기 로스쿨 다니시는 분 아닌 구독자들도 많으시니까 이렇게 <laughs> 제가 본도시락을 사왔어요. 같이 제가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laughs> 사실 제가 지금 다른 영상도 하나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족발 먹는 영상. 근데 그것도 편집을 해야 되긴 한데 저는 제가 먹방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이게 남이 먹는 걸 왜 보는지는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 그래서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또 이걸 찍게 된 거는 이거 만약에 제가 작년에 베리타스를 다녀왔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같이 공부하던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잘 지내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이게 변호사 시험 또 첫 번째는 괜찮아요. 학교에서 하니까.
첫 번째는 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되면 이렇게 주변에 사람이 많이 없게 되거든요. 내가 교류할 수 있는 사람, 힘들 때 힘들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진짜 이게 분명히 구독자들 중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밥 먹을 친구 없으면 <laughs> 이거 먹방이라도 보면서 진짜 같이 먹을 사람 없는 사람들 좀 같이 힘든 게 좀 덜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 지금 변호사시험 평생 응시 금지, 변호사시험법 7조 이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좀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제가 도시락을 사왔답니다. 아, 세상에. 이거 좀, 저 진짜 난감해요. 지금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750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사실 처음에는 유튜브 할 때 이게 이렇게 늘어날 줄 몰랐어요. 사실 더 늘어나긴 해야 돼요. 이거를 사람이 많이 늘어나서 저희가 얘기하는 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알릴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막상 이게 <laughs> 700명씩 되니까 저도 약간 난감해요. 이 숫자를 보면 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이렇게 성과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이건 너무 사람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 <laughs> 약간 부담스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들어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얘기를 그만하고 일단 이제 도시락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안녕. 다시 올게요. 아, 무거워. 짠.
이게 지금 이름이 광양식 바싹 불고기예요. 근데 이게 불고기 같고 <laughs> 제가 시험을 5번 봤으니까 처음에는 학교에서 이 본도시락이 아니라 한솥 도시락에서 줬었어요. 그래서 그걸 먹었는데 제가 지금 이 본도시락을 그러니까 4년을 4번을 먹은 거잖아요. <laughs> 근데 이게 물가가 오르는지 약간 여기 반찬의 질들이 조금씩 낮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쩔 수 없겠죠. 가격이 또 거의 변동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반찬이 이게 그러니까 단품이라고 하나? 이거는 단품이고 이게 이 반찬이 들어가면 세트인데 여기 들어가는 거는 이게 항상 상황에 따라 항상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약간씩 바뀌더라고요. 예, 반찬 구경을 하고 <laughs> 근데 저는 이제 먹어볼게요. 근데 먹으면서 무슨 얘기를 하지? 저 지금 생각을 안 했거든요. 여러 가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예, 생각을 해볼게요. 약간 이게 밥에 찰밥? 밥이 맛있네요. 제가 먹었던 것보다. 약간 이게 소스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볶은 김치예요. 진짜 이걸 왜 보는 거지? 밥 먹을 사람 없을 때 같이 틀어놓고 보는 건가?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서? 그런데 이게 본도시락에서 도시락만 파는 게 아니잖아요. 학교에서 보통 신청을 받거든요. 근데 신청을 받으면서 죽이랑 도시락이랑 두 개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해요. 근데 도시락은 실제로 도시락은 실제로 시험 볼 때 약간 긴장이 돼서 밥을 못 넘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죽을 신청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마늘종? 근데 이거 진짜 큰일 났네. 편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진짜 편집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땅콩이에요. 일단 계란 먹어볼게요. 이건 제 입에는 약간 짜요. 짜다. 저 이렇게 하니까 얼굴이 진짜 예쁘게 보이잖아요. 얼굴을 작게 해야 돼요. 크게 하면 얼굴이 못생겨 보여. 이게 좀 이렇게 멀리 떨어져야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얼굴 크기를 줄이는 방법이 꼭 수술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내 얼굴을 거울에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지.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해요. 저도 제 얼굴이 좀 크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어느 날 깨달았어요. 이게 내가 거울을 좀 더 이렇게 떨어뜨려서 보면 내 얼굴이 작아진다는 거. 계속 이렇게 보니까 너무 커 보였던 거야. 그래서 거울을 떼고 보세요. 그럼 얼굴이 작아져요. 그리고 사실 얼굴이 크다고 해도 그렇게 상관없는 거고 생긴 대로 살아야지 어쩌겠어요. 네. 저는 제가 평소에 화장을 별로 안 해서 이거 할 때도 그냥 찍어요. 이렇게 지금 한 건 아니거든요. 이거 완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굳이 내가 화장까지 하면서 이거를 <laughs> 지금 편집하는 것도 힘든데 그렇게 하기는 싫은 것도 있고, 근데 제가 구독자 만약에 10,000명이 되면 <laughs> 제가 메이크업 한번 너무 꿈 같은 얘기인데 10,000명이 되면 제가 메이크업 진짜 한번 제가 샵에 가서 화장을 한번 하고 <laughs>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그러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건 뭐지? 야채 튀김인가? 이게 뭔 거 같으세요? 여기 찍어잖아 카메라. 어디가 카메라인지도 잘 몰라서. 뭐지? 응? 이거 고추튀김 같아요. 고추튀김 맞죠 이거? 고추 같은데? 여기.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굉장히 여유롭게 먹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거 시험 때 막 이렇게 유인물 같은 거랑 같이 보는 사람들도 많아요. 지금 이거 하나가 제가 이렇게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이게 밥만 먹는 게 아니에요. 근데 도시락이랑 간식을 조금씩 줘요. 근데 어떤 학교는 그 간식 봉지가 이런 거예요. 진짜 많이 주는 학교가 있어요. 거기 어디예요? 먹을 거 많이 주는 학교. 저는 학교에서 주는 거 가지고 부족해서 제가 따로 챙겨갔었거든요. 근데 그 학교는 보면 진짜 큰 걸 주는 거예요. 제가 먹는 거에 약해요, 제가. 많이 주는 거 보면 너무 부러워서. 네. 보통 학교에서 물, 생수랑 간단한 과자 초코바 정도 챙겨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많이 먹죠, 이거. 제가 그때 샀다가 이거 못 먹은 건데. 포도당 캔디. 이것도 많이 먹어요. 시험 이렇게 계속 이렇게 쓰다 보면 에너지가 너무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계속 좀, 예. 이거 제가 작년에 시험 볼 때도, 아, 올해? 마지막 시험 볼 때도 이거 봤던 것 같아요. 줬던 것 같아요. 어묵 속에 떡 같은데, 떡? 아니에요. 도시락 이거 4번 먹어요. 4번 먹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도시락을 8개 신청해요. 왜냐면 이거를 여기서 먹고, 그러니까 시험을 5일 동안 보거든요. 근데 중간에 3일째 휴식일이 있어요. 근데 이제 1, 2, 4, 5일에 도시락을 먹고 여기 시험장에서, 그리고 이제 숙소로 가면 늦어서 밥을 먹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또 8개를 이제 주문을 해서 <laughs> 이거만 먹는 거죠. 또 사 먹으러 나갈 시간도 없고. 그래서.